구독.
템 빌려갔어요 저거?
아니요, 저 아직 템 안 빌렸어요.
지금 빌려가실래요?
네, 어디로 갈까요?
그러면은 저거 메카닉 여기 지금 아르카나로 와주세요.
메카닉이 아르카나에 있으세요?
농담.
<laughs> 놀래라. <laughs>
설백님 그걸로 오면 안 되죠? 그걸로 오면은 이거 못 받아가잖아요. 가위 두 번 쓰시게요?
아, 가위.
예.
잠시만요.
솔직히 말해서 3만원에 육성 빨리 할 수 있으면은 그게 나아.
아, 근데 제가
메카닉 토악질 나와.
<laughs> 저 왔어요.
많이 추하게 생겼네 뭐야.
<laughs>
죄송한데 이거 설백님 맞아요?
누구시지?
이거 본인 맞아요? 아니 나 3대 사기 당하는 거 아니고 본인 맞아요? 근데?
맞아요. <laughs> 아니, 이거 안경 쓰면 1억 준다고 <laughs> 그래서 안경 썼는데.
이거 본인 아닌 것 같은데? 아니 3대 사기 같은데 진짜 캐릭터 왜 이렇게 돼 있어 이거.
아유, 감사합니다.
네, 예, 나중에 쓰고 다시 주실 때 그 말씀하시면 가위 드릴 테니까 쓰고 돌려주세요 나중에.
네. 네, 감사합니다.
해킹만 당하지 마세요.
네. <laughs> 구독. 자, 우리 메카닉 설백보십니다. 안녕하세요. 배, 나에게 퀘스트를 줘. 와, 풍선개는 먹이 주면은 막 후후 하고 이제 바람 넣는 그런 소리 난다. 아, 진짜 너무 행복하다. 메카닉을 노버닝으로 키울 수 있다니. 난 너무 기뻐. 아, 텔포 쓰고 싶다. 아, 더블 점프 쓰고 싶다, 진짜. 메카닉 더블 점프 생겼다고요? 미쳤네. <laughs> 레벨 9. 설아잔. 아, 예쁜 거 봐. 아, 고마워. 히히. <laughs> 설아, 악질이야? 아니, 악질이야, 설아? 악질 맞다고? 그러게. 메카닉을 누가 노버닝으로 하니? 정말. <gasps> 내가 했어. 내가 했다고. <laughs> 아니, 킹설아 악질이냐고, 진짜. <laughs> 아, 잠깐만. 메카닉. 아우, 놀래라. 잘못 선택할 뻔했네. 메카닉. 됐다. 근데 기본 스킬 뭐로 써요? Gatling으로 하나?
Gatling이 기본 스킬이에요? 이게 타는 걸 거 아니야. 와! <laughs> 와, 메카닉! <laughs> 아, 메카닉. 가려, 가려. 보기 싫어, 가려. 와. 와, <laughs> 잠깐만. 점프하면서 늘 못하네? 점프를 하고 내려오면서 쏘네? 아니, 이거 이상한데, 뭔가? 어떻게 사냥하는 거야? 아니, 뭔가 불편한데, 기동성이? 진짜 내가 어쩌다 메카닉을. <laughs> 분명히 내가 에반 키울 때, 아니, 에반은 법지 필요 없어서 메카닉 안 키워도 되는데, 크크루 핑퐁 이러고 있었는데. <laughs> 이러고 있었는데. 아니, 그리고 일단 캐릭터가 못생겼어. 메이플은 코디 게임인데 내 캐릭터 좀 못생겼어. 와, 점프 공격 안 되는 거 너무 답답해. <laughs> 근데 내려버렸어. <gasps> 구슬! 진짜 노버닝에서 제일 간절한 건 구슬인 것 같아. 진짜 구슬 없으면은 노버닝에서 살아남을 수 없어. 2차 하고 싶어. 2차 하게 해줘. 2렙 남았어. 얼마 안 남았어. 와, 근데 진짜 이게 레전드는 뭔지 아세요, 님들? 총을 쏠 때 가만히 앉아서 쏴요. 움직이면서 쏠 수 없어. 난 그게 너무 답답해. 아니, 앞으로 가면서 총을 쏘고 싶은데. 하, 이 차가 얼마 남지 않았어. 조금만 힘내. 와, 레벨업 했다. 딱대. 일로 와봐. 너만 죽이고 갈게. 아, 전직부터 합시다. 긴급 직결. 오, 전직했어요. 골드비치 갑시다. 이것이 homing인가? 오, 아, 계속 계속 누르면 돼? 매쿨로 해두면 꾹 눌러, 아! homing만 3개 해놔야지. 와, 매쿨 미쳤다. 아니, 근데 homing 너무 사기 아니야? 사기 메카닉 하자고요? 그건 좀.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아니, 잠깐만. 그게 문제가 아니야. 저기 내 구슬이, 내 경험치가! 시급했잖아. 구슬 없어지는 줄 알고. 사냥은 편하긴 하네. 님들 메타끼는 원컷이 높은 편인가요? 낮은 편인가요? 아, 근데 저번에 템 맞출 때 높은 편이라고 들었던 것 같은데? 그쵸? 아니, 근데 사실 님들 이거 템을 저렇게까지 안 해도 좀만 더 그냥 적당히 세게 맞추면 원컷 나지 않아요? 놀장까지 해야 원컷 나는 건 아니지 않아요?
맞다! 나 유니언 안 했다. 유니언 설정을 안 해놨는데? 몇 개 빠진 게 있거든요? 중간에? 아닌데, 빠진 게 있는데?
Nope.
응?
Nope.
어쩌라는 거야? 아, 얘가 빠졌구나. 일단 요렇게. 아! 짜잔! 경험치 해놔야 되는 거지? 일단은 적용을 시키고 쿠악을 좀 볼게요. 아, 쿠악 낮긴 하다. 링크를 넣었는데도 쿠악이 너무 모자라는데? 아, 레벨이 안 돼서. 일단 이렇게 해둡시다. 아, 근데 메카닉 그거 좋은 것 같아. 뭐 먹으면서 하기 좋은 것 같아요. 뭐야? 방금 one kill 안 난 거야? 아니, 절대 어림도 없지. 부스터? 부스터 없잖아. 공속 3차에 있는 거 아니야? 지금 2차잖아요. 지금은 없을 것 같은데? 어디 있는데? 아! <laughs> 아니, 나 아무리 봐도 부스터가. <laughs> 고! <laughs> 와, 골드비치 끝!